그동안 유튜브를 통해서 가입해주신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영상 올린 지 한 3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셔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가입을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이제 상담 받고 이제 뭐 좀 망설이는 분들도 많이 계셨어요. 근데 일단 가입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전화를 주셨을 때 가장 많이 물어보셨던 질문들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가장 많이 물어보셨던 것들 중에 사은품 지급에 대한 확실성에 대해서 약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사은품을 못 받았을 경우에 어떻게 되냐, 또는 뭐 거기 회사가 어디냐, 위치는 어디냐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요. 뭐 저희가 100% 옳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업체마다 조금의 차이는 있을 거예요. 근데 보통의 기준은 가입하신 날 기준으로 하루에서 이틀 사이에 모바일 상품권이 지급이 되시고요. 뭐 길게는 일주일, 짧게는 2, 3일 내에 받으시기로 하셨던 현금 사은품이 지급이 되시는 게 정상적인 거거든요. 뭐 예를 들면 사은품을 3개월 있다 준다거나 뭐 5개월 있다 준다거나 뭐 9개월 있다 준다거나 이런 거 말도 안 되는 거니까 이런 거 절대 가입하지 마시고요. 보통 6개월 뭐 9개월 뒤에는 그 업체 없습니다. 예, 당연히 뭐 없는 거고요. 보통 그 경우가 이제 전화를 많이 받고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보통 그런 경우는 좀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왜냐면 정상적인 사은품 지급 기준은 아까 제가 앞에 말씀드린 그 내용으로 딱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거 외에는 좀 의심을 많이 해보셔야 되고요. 사은품 같은 경우에는 경품고시나 단통법통에서 많이 막혀있는 상태고, 어디서 전화를 하시든 고정금액인데 한 1, 2, 3, 4만원 정도 차이가 나실 수는 있어요. 그 정도를 이제 뭐 조절할 수 있는 선으로 정해놓긴 했는데 그 안에서 고객님이 조금 받으시는 것보다는 좀 더 많이 받으실 수 있는 금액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최대 금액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만큼 못 받으시면 이건 정말 못 받으시는 거고요. 최소한 이 금액이라도 받으시려면 이 금액은 알고 계셔야 아마 이만큼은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뭐 믿을 만한 데를 굳이 찾으시면 본사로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요. 본사 같은 경우에는 저희와 사은품 기준 자체가 다릅니다. 그래서 본사를 통해서 전화를 하시게 되시면 이제 보통 안내 받으시는 금액이 전액 상품권이나 OK 캐시백 이런 걸로 안내를 받으실 뿐더러 금액 자체도 영업점이나 이런 곳을 통해서 지급하는 것보다는 훨씬 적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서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인터넷 통해서 가입하는 업체 통해서 사은품을 뭐 몇십만 원 주기로 했는데 본사에서는 왜 이만큼 혜택을 못 주냐라고 얘기를 하면 그쪽에서 항상 똑같은 얘기를 하거든요. 걔들 사기꾼입니다. 언제 없어질지 모릅니다.
그쪽에서 망해서 사은품 못 받으면 저희가 책임 못 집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요. 예. 보통 사은품을 못 받는 경우가 사실 크게 많진 않아요. 근데 애초부터 계약사항을 통해서 진행이 되는 거고, 어차피 녹취로 진행을 하시든 뭐 가입 서류를 쓰고 진행을 하시든 관련된 내용은 다 어떻게든 보존이 되게끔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고객님들하고 통화를 하고 설치를 뭐 가입을 진행을 할 때에는 항상 그 관련 내용에 대해서 녹음을 다 해서 진행을 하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만약에 뭐 무슨 문제가 생기셨다거나 피해를 보셨다거나 하신들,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기준, 사은품 금액 지급 기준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받기로 하신 금액을 일주일 이내에 수령을 못 하셨다거나 애초에 지키기로 했던 계약사항을 못 지켰을 경우에는 설치를 하신 이후라도 언제든지 해지는 가능하시거든요. 그리고 해지를 하시게 됐을 때 물론 그 영업점에도 돌아가는 혜택은 없습니다. 이 기준이 일주일이에요. 일주일 지나서 해지하신다고 고객님한테 큰 피해가 생기냐? 물론 그건 아니긴 해요. 근데 그래도 뭐 시간을 더 길게 줄 필요는 없겠죠. 빨리 다른 업체 선택해서 그 업체 통해서 가입하시는 게 좋고, 유일한 단점은 만약에 그렇게 해서 해지를 하시게 됐을 경우엔 그 통신사로 당장 재가입은 조금 힘드시다는 거죠. 그거 외에는 뭐 특히 피해 보실 일은 없으신데, 지금은 아예 보통 이제 센터나 이제 이런 곳에서 따로 사은품을 지급하게끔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서 아마 지급된 사은품을 다시 돌려달라거나 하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가입하신 분들이 뭐 해지를 하시거나 계약사항을 못 지켜셨다거나 뭐 그런 경우가 아니면 그런 일은 없으니까 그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통 돌려달라는 얘기는 무시하셔도 됩니다. 단지 가입자분들이 계약사항을 안 지키셨을 때는 그 부분이 반환되는 조건이 있기는 해요. 1년 이내에 해지를 하시게 되면 받으신 사은품 전액 환수가 되게끔 돼 있거든요. 그래서 가입하실 때 기준으로 요금제나 이런 걸 변경하시고 싶으시면 1년 이후에는 언제든지 가능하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1년 이후에 가능하신 점만 참고하시면 되고, 가입하실 때 뭐 이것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뭐 주민번호 13자리가 다 필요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보통 신규 가입할 때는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통신상품을 본인의 명의로 가입하시는 거기 때문에 본인 확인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뭐 이용하시는 통신사나 다른 통신사에 뭐 미납 요금이 있는지나 이런 부분도 분명히 체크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가입하실 때 반드시 필요하신 조건이에요. 이 부분은 반드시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유선상이든 이제 뭐 문자로든 뭐 카톡이든지 저희가 어차피 그 부분의 보안은 당연히 삭제 처리를 하고 철저하게 진행을 하기 때문에 뭐 개인정보 유출이나 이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뭐 어차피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지만 가입할 때 가장 고려하실 점은 어차피 뭐 결국은 가입하실 때마다 항상 가입하실 때마다, 아니, 인터넷을 여러분이 가입하려고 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실 부분이 뭘까? <laughs>
돈이에요. 왜? 요금은 어디 가든 다 똑같아.
근데 여기서 돈 얘기를 지금 크게 할 수가 없지.
결국 돈이에요. 더 드릴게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있는데, 지금 거주하시는 곳이나 뭐 이사를 가신다거나 이사를 가셔야 할 곳에 뭐 설치가 정상적으로 되는지도 당연히 확인을 하셔야 되고, 뭐 거주하시는 가옥이나 이런 형태에 따라서 이제 뭐 대칭형, 비대칭형이 달라지는 경우가 좀 있긴 있어요. 이 부분은 가입하실 때 저희가 상담을 좀 도와드리고, 그리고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기존에 뭐 예를 들면은 SK를 이용하고 계신데 SK가 약정 끝났기 때문에 해지하고 SK를 다시 가입하고 싶다. 그러면 사은품 받을 수 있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생각보다 되게 많으시거든요. 근데 통신사에서는 재약정이라는 혜택을 따로 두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가입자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쉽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사실 제한적 가입이라고 해서 같은 곳에 다시 설치하는 경우를 제한을 많이 심하게 두고 있거든요. 이게 기존에 사용했던 통신사로 재가입을 하시는 방법은 없습니다. 뭐 사은품도 필요 없고 그냥 재가입만 하시고 싶으시다 하시면 하실 수는 있어요. 예, 근데 이 경우에 만약에 뭐 좀 모르는 척 하고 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는데, 그렇게 됐을 때는 무조건 사은품 전부 반환 처리 되시고요. 뭐 저희 같은 뭐 판매점이나 영업점들도 분명히 수수료 전액 환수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잘못되면 민사까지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가입할 때 항상 그런 부분도 여쭤보는데 그 부분도 항상 확인을 하셔야 되고, 근데 그런 경우가 많아요. 한 통신사를 해지도 안 하시고 십몇 년씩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휴대폰도 아니고 인터넷을. 이분들은 과연 할인을 많이 받아서 그렇게 쓰시느냐, 막상 그것도 아니시거든요. 보면 뭐 한 달에 요금 5천 얼마 꼴랑 받고 쓰시는데, 보통 신규 인터넷 하시면은 뭐 받으시는 사은품 자체가 워낙에 또 요즘에 크고요. 크기도 하고 그 부분 받으시고 충분히 3년으로 나눠서 계산을 하셔도 한 달에 10,000원씩만 잡아도 36만원인데 그 이상은 무조건 받으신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무조건 해지를 하고 통신사 이동을 하시는 게 낫죠. 각 상품에 대한 상세한 정보는 가입하시는 통신사에 따라 약간씩은 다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희 쪽 대표번호 1600-0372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